이것이 알고 싶다. 알 수 없는 점 편.
여기저기에 점이 많아요. 주로 벽에 점이 콕콕콕콕 튀어나와 있는 걸 본 적이 있어요. 장소마다 다른 무늬의 점들이 있는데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겠고. 아, 음료수 캔에도 누가 점으로 표시해둔 걸 봤어요. 이게 대체 뭔지. 심지어 아파트 엘리베이터 버튼 옆에도 있더라니깐요. 조금씩 위치가 다르긴 했는데 분명 점이었어요.
여러분들은 주변에서 이런 것들 본 적 있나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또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오늘은 이 알 수 없는 점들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저희 제작진들이 이 점에 대해 알아보던 중 이 점을 열심히 만져보는 학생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학생은 왜 자꾸 만져보는 것이었을까요?
저기요, 학생. 이걸 왜 자꾸 만지는 거죠?
저요? 학교에서 특별실 위치를 찾아보고 있었어요.
이걸 만져서 찾는다고요?
네, 이건 시각장애인용 촉지도예요.
우리는 그것이 시각장애인용 촉지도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점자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점자는 많은 사람들에 의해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많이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도대체 누가 이것을 만들었는지, 어떻게 뜻을 전달하는지 알고 싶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제작진들은 인터넷 검색을 통해 점자에 대한 정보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최초의 점자는 루이 브라이유라는 프랑스 사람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브라이유는 처음에 6 곱하기 2 배열에 12개 점칸으로 점자를 만들었는데 한 번에 알아보기 어렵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3 곱하기 2 배열에 6개의 점칸으로 모양을 바꾸어 시각장애인들이 다니는 맹학교에서 사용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한편 우리나라에서는 송암 박두성 선생님께서 점자 연구회를 조직해 점자를 제정하고 1926년 11월 4일 훈맹정음을 발표했습니다.
그분 덕분에 시각장애인의 교육이 더욱 확대될 수 있었고, 후에 그는 맹인의 세종대왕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점자는 6개의 점 중 어떤 점을 돌출시키느냐에 따라 각각 다른 문자를 나타냅니다. 자음, 기역, 니은, 디귿, 모음, 아, 야, 숫자 1, 2, 3 등은 화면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 나라마다 언어가 다르듯 점자도 나라마다 다릅니다. 한 가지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눈을 나타내는 각 나라의 점자입니다. 같은 단어이지만 점자의 모양은 다 다르게 생겼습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본 점자는 시각장애인을 위해 꼭 필요한 것이었고, 점자가 발명된 덕분에 전 세계의 시각장애인들은 손으로 글을 읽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하여 더 자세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자주 보는 숫자 점자는 확인해 볼 수 있도록 말이죠. 화면에 나오는 숫자를 유심히 봐주세요. 숫자에 대한 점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점자의 날이 몇 월 며칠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맞춰보셨나요? 점자의 날은 바로 11월 4일입니다. 점자의 날에는 점자에 대해 한 번 더 기억해주고 기회가 된다면 한글 점자도 배워보고 직접 손으로 느껴보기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점자를 조금 더 눈여겨본다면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삶의 방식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